올해 41세인 배우 한지민이 고두심과 여행을 갔다가 결혼 잔소리에 시달려야 했다. 29일 채널 LG 헬로비전 엄마의 여행 고두심이 좋아서에는 한지민이 게스트로 출연했는데 올해 72세인 고두심은 시도 때도 없이 결혼을 언급했고 한지민은 이를 철벽 방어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경주의 길거리를 걷다가 장난삼아 운세를 본 한지민. 그는 최대 관심사인 연애 부분에 상대방을 진심으로 칭찬해야 할 것이라고 적힌 것을 눈여겨보았고 이를 본 고두심은 난데없이 그럼 결혼해야 해. 올해 내년 안에 얼른 시집가라고 결혼 잔소리를 투척했다. 안 들리는데요라고 너스레와 함께 귀를 막은 한지민. 그러나 결혼 잔소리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도중 고두심은 한지민이 제가 개그 욕심이 있다. 웃기는 걸 좋아한다고 털어놓자 갑자기 여자는 남편을 만나도 재밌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라고 남편감을 언급하고 나서 웃음을 자아냈다. 한지민은 못 들은 척 제가 어떤 말을 했는데 다 웃으면 좋다. 뿌듯하다라고 말을 이어가려 했으나 또다시 지민이가 시집을 갈 때가 됐다라는 고두심의 발언에 부딪혔다. 고두심은 이어 사랑하고 사랑받고 사랑주고 그러면서 사는 모습을 보고 싶다며 올해와 내년 사이에 어떻게 좀 가도록 해라고 기승전결혼 대화법을 선보였다. 올해 41세인 한지민은 비혼주의는 아니지만 굳이 결혼을 빨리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스타일이다. 한지민은 2018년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어릴 적 꿈은 현모양처로 결혼에 대해 막연하게 환상을 갖고 있었다라며 그런데 주위 결혼한 친구나 언니를 보면서 현실을 직시했다라고 밝힌 바 있다. 한지민은 주변 부부들을 바라보며 사랑만으로 결혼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구나 를 깨달았다며 아예 결혼 생각이 없는 건 아니다. 조급해한다고 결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인연이라면 자연스럽게 올 것이라고 전했다.